자, 오늘 시간은 윤석열 정책 관련 수혜주 건설, 그 중에 이제 건설주 점검. 그래서 오늘 장 특징을 보면 이제 삼부토건이 상한가, 제약 쪽에 이제 신풍제약 우우가 상한가, 또 원전 관련한 두산 EUB가 이제 상한가, 이런 그 상한가 종목은 이제 건설, 또 제약, 그리고 원전 관련된 이런 주에서 상한가들이 나왔기 때문에 특히해서 한번 이런 건설주의 흐름, 또 제약주가 그 작년 내내 하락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제약주들의 움직임, 또 원전 관련해서 윤석열의 그 에너지 관련 정책 중에 이 원전이 또 주요 그 테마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원전 분야도 한번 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, 상승률이 좋았던 종목을 보면 이제 제약의 신풍 외에 한국 BNC나 W중외제약, 원전에서 보성파워텍, 그리고 이 건설 관련돼서 건설주가 상승하면서 따라서 이제 벽산이라든가 건자재, 또 시멘트인 성신양회도 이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, 그 외에 이제 로봇 관련해서 이제 휴림 외에 이 로보스타까지 좋은 흐름을 보였고, 또 게임에서 이제 컴투스가 어느 정도 오늘 좋은 흐름이었고, 또 reopening 관련 항공 여행주들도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인 하루였고, 또 특히 이 대형주 중에서는 이제 그동안 이 전 정부의 이 문재인 정권에서의 그 정부 규제로 인해서 좀 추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던 네이버나 카카오가 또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인해서 한번 이 급등하는 이 무겁고 그동안 계속 추세를 이제 하락 추세를 이어갔던 종목이 이제 급반등을 하면서 올라온 모습을 보였고, 또 그동안 상승률이 좋았거나 또 테마를 탔던 탈모 관련한 TS가 하락률이 컸고, 또 정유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유가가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던 정유주들이 꺾이는 모습, 그리고 비철금속 관련돼서 니켈이라든가 구리, 또 알루미늄 등이 이제 꺾이는 모습이고, 또 비료 관련된 이 효성 OMB나 남해 대표 종목들이 하락률이 좀 크게 나왔고, 또 가스 관련한 한국가스 이런 종목, 또 음식료에서 샘표, 이런 종목들이 어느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물론 오늘 상승한 종목이 계속 이어간다는 보장이 없고, 이런 식으로 또 한번 큰 상승 뒤에는 크게 급락을 맞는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, 반복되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항상 이 급등했던 종목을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딱 이 어느 정도 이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지를 검토해보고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, 오늘 주제인 이 건설주, 그래서 오늘은 건설주들이 너무 많은 업종 중 이 건설이 상승률이 이제 많은 종목이 있었기 때문에 다 다룰 수는 없고 일부분만 한번 체크를 해보면, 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갖고 이 대표적인 이제 윤석열 관련주, 그리고 까뮤 같은 경우는 이제 적자 기업이지만 안철수 관련해서 오늘 11%대의 상승, 또 써니전자 같이 안철수 관련된 써니가 이제 12%대의 큰 폭의 상승을 보였고, 우리나라 도급순위 2위의 현대건설이 이제 8.9%대, 그리고 내수에 강한, 이 내수 시장에 강한 HDC 현대산업개발, 그동안 이제 아파트 붕괴 사고로 이제 급락을 했던 종목이었지만 오늘 이제 또 8%대에 이제 반등을 한 모습이고, 한라 같은 경우는 이제 PER가 낮은 상태였던 이 PER가 낮았던 한라도 8%대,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시가총액은 이제 2천억대고, 현대 같은 경우는 이제 5조대, 그리고 이제 대우같이 이런 대우 같은 2조 9천억짜리의 대형주도 3.8%대의 상승률을 보였고, 또 범양건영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 신저가 이후에 이제 급반등을 하면서 5% 가까이 이제 상승한 마감 상승해서 이제 끝난 모습이고, 그 외에 대표적으로 이제 저퍼 상태였던 동부라든가 계룡, 이런 종목도 이제 2%대의 상승 흐름을 보였고, 동부 같은 경우는 이제 건설주 중에 그래도 이제 배당률로는 6.5%대의 고배당을 주는 기업이 이제 동부, 계룡이 이제 대표적인 이제 저퍼주로 45,000원대의 최고가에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률은 다른 건설사에 비해서 이제 큰 하락폭이 이제 적었던 게 이 계룡이고, 현재는 이제 최고가에서 20% 정도 하락한 위치대에 있고, 최고가에서 가장 근접한 위치대에 있는 종목이 이제 GS로, 이 종목은 전에 최고가인 48,850원대에 가장 이제 붙어있는 가격대까지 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한 6, 7%만 더 상승해주면 신고가를 쓸 수도 있어 보이는 그런 위치대까지 있는 게 이제 GS. 그래서 이들의 위치를 한번 몇 개만 차트를 살펴보면, GS 같은 경우는 지금 48,850원대의 가격대에 아주 이제 뭐 상당히 이제 근접한 위치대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. 하지만 이 48,000원 선 라인대가 항상 이렇게 꺾였던 지점이기 때문에 이 지점을 어느 정도 돌파해 준다면 좋은 흐름이겠지만, 여기서 반드시 이제 또 꺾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라인대를 상당히 이제 중요한 가격대를 보고 이 가격대에서의 어떤 흐름을 주시해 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 GS.
이 대우 같은 경우는 지금 6월 달에 이제 최고가, 건설주들이 대부분 작년 초에서부터 이제 상반기까지의 이 상승 흐름을 이어갔지만 하반기 이후에는 이제 급격히 추락했던 그런 종목이 건설주였고, 하지만 이제 바닥을 연거푸 한 4번에 걸쳐서 이 5,300원대에서 지지받고 올라와 있는 이런 종목. 현대건설도 마찬가지로 작년부터 이 상반기까지는 이제 좋은 흐름이었지만, 그 뒤로 이제 거의 나락으로 떨어졌다. 최근에 이제 올해 1월 말부터 계속 이제 반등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현대. 이 까뮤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테마로 한번 급격히 상승을 해서 단시간에 2배가 이상 상승을 했지만 또 급락을 하면서 원위치로 간 이런 패턴을 보이는 종목이 까뮤. 3부는 알다시피 이런 윤석열 테마로 한번 이렇게 급등했던 종목이고, 지금은 이제 윤석열 관련해서 오늘은 상승한 흐름을 보였던 그런 종목이 이 3부.